지금 최근에 그 프로님이 이렇게 레슨 해주시는 영상이 올라갔죠. 그거를 이제 많은 분들이 보시고 연습을 하시는데 뭐 잘 안 된다라고 하셔요. 던지는 게 안 된다? 왼팔이 이렇게 펴서 때리는 게 잘 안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그거를 이제 연습 방법을 좀 다른 도구를 이용해서 하는 방법을 알려달라고 하시더라고. 도구를 이용해서 하는 방법이 많이 있기는 한데요. 이 도구를 이용, 그러니까 도구가 교보재가 상당히 많아요. 진짜 의외로 한 이백 개 정도 돼요. 전체 뭐 따지면. 뭐 발에 밟는 것도 있고, 뭐 이런 무슨 밴드도 있고 막 해서 밴드 이쪽에 발 구선 뒤로 돌려가지고 클럽에 묶어가지고 드라이버 막 이렇게 스윙하는 연습할 수 있는 것도 있고요. 많은데 그거를 실제로 연습장에서는 하기 어려워요. 그 다음에 집에서 하기에도 보통 집에 천장고가 뭐 한 이 점 삼 미터? 그 정도밖에 안 되니까 스윙하다 보면 뭐 이렇게 등도 내려와 있고 해서 거의 닿아서 어렵거든요. 근데 일반 이런 상가나 이런 건 이 점 칠 미터 이상이니까 거기는 닿진 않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집에서는 좀 할 수는 없고, 그런데 또 첫째로 돈이 많이 들어요. 그래서 돈이, 돈을 최대로 안 들이면서 그 다음에 연습을 좀 할 수 있는 그런 거. 예전에 그 제가 파이프 만들어가지고 막 해고 알려드렸잖아요. 그것도 이제 제가 그 연습장에 갔는데 또 아시는 분이 있어서 그 저, 저를 알아보니까 구독자분이죠. 그분한테 그걸 드렸어요. 연습을 하라고. 음, 그랬더니 상당히 좋아하시더라고요. 어, 그분도 이제 이걸 보시겠죠. 어. 근데 그게 이제 어제 드렸는데 제가 그걸 드린 이유가 <laughs> 제, 제가 이쪽 끝쪽 타석에서 이렇게 있었고 그분이 저쪽 끝에 있었어요. 근데 타석에 삼십 개 정도 되니까 되게 멀죠. 근데 이제 이렇게 라운드가 져서 이쪽에서 보면은 이렇게 보여요. 직선으로 이렇게 타석이 이렇게 둥 반원식으로 타원식으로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보는데 아, 스윙이 보니까 이상해. 막 여기서 막, 막 이제 이상하게 하는 거예요, 스윙을. 근데 이상하게 한다는 거는 연습장에 <laughs> 이렇게 쭉 이제 만약에 저쪽 끝에서 잡고 쭉 걸어가잖아요. 그러면 이제 사람들 치는 거 뭐 타석 이렇게 이렇게 있으니까 이렇게 보면서 걸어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열 명 중에 구 점 오 명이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자, 이제 좀 틀어서 해볼게요. 자, 왼손의 팔꿈치를 한번 보세요. 왼손의 팔꿈치. 쳤어. 다 이렇게 보여. 다. 스윙을 해서 이렇게 보면은 다 이게 이렇게 먼저 팔꿈치가 먼저 나온단 말이에요. 원래는 오른팔 왼팔을 쭉 뻗어 피고, 아, 뻗어서 치고, 앞으로 뻗어서 치고 쭉 올리면은 이게 나타날 일이 없단 말이에요. 이게 임팩트 당시부터 이렇게 돼갖고 왼팔로 당겨치는데 이게 오른팔로 스윙을 옆으로 밀어치려고 해서 왼팔이 쪼그라드는 거예요. 어. 그럼 결과적으로 오른팔로 이렇게 치는 거지. 그래서 여기서 이쁘게 딱 쳐고 피니시 이렇게 딱 하고 있어. 응. <laughs> 공이 안 가. 클럽을 두 개를 뭐 이렇게 있으면 이게 쭉 이렇게 벌어져야 된단 말이에요. 백스윙 갔다가 치고 이게 이렇게 가면 나중에 이렇게 해보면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거를 이렇게 스윙을 하면은 이렇게 보일 리가 없는데 이렇게 스윙을 하는 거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치고 나서 이렇게 나타나게. 지금 이렇게 스윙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지 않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이거 왼손 봐봐요. 여기 왼손 이렇게 스윙을 했는데 이렇게 됐다. 뒤에 보면 이게 보이죠? 뒤에서 팔꿈치가 이렇게 팔꿈치가 보인다고. 나, 먼저 나타난다고. 그러면 이제 이거를 어떻게 고칠 것이냐. 그러면은 이게 이제 지금 알려드리려고 하는 방법이, 제가 하, 언제 배웠던 거지? 한 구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이거를 배운 지는. 밴드로 몸을 묶지는 않고요. 그건 또 사야 되잖아. 한 만 몇천 원씩 하니까. 밴드로 묶지는 않고 그냥 뭐 다 누구나 다 집에 있는, 누구나 하나씩은 다 갖고 있는, 집에 이런 거 못해도 웬만하면 한 삼 인, 사 인 가족이면 이런 거 오십 개씩은 있을 거예요. 옷걸이.
양복이나 바지나 뭐 이렇게 세탁소에 맡기면 이거 하나씩 딸려오죠? 이거를 이용해 가지고 어, 오른팔 왼팔 굽는 거를 좀 잡아 볼게요. 그러니까 연습을 해도 해도 강제 안 되는 분들, 연습을 해도 안 되는 분들 강제로 하는 거예요, 이걸로. 체격이 너무 크거나 막 이제 풍채가 너무 있으신 분들은 아니고 웬만한 분들이 이게 다 들어갑니다, 팔에. 양쪽에 끼는 거예요, 이거를. 이렇게 껴요. 너무 위로 이렇게 위쪽으로 안 올려도 그냥 여기 팔꿈치에다가만 이렇게 예, 해도 돼요. 요, 이런 식으로. 팔꿈치보다는 약간 위쪽에 좋을 거예요. 그래 놓고 어드레스를 해서 보통처럼 내가 보통 때처럼 헤벨레하게 그냥 이렇게 힘줘갖고 어드레스를 하는 사람은 이게 쪼여질 거예요, 아마. 그 다음에 반대로 어드레스 때의 모양은 내가 좀 조이고 있었어 라는 분들은 그나마 이게 좀 흘러내린다는 느낌이 있을 거예요. 근데 좋은 거는 그냥 내가 완전 조이는 거, 완전 그냥 벌리는 것도 아니고 그냥 편안하게 있으면 이게 살짝 걸려갖고 이게 붙어 있습니다. 걸려 있습니다, 이게. 끼고, 끼고. 근데 이제 연습장에서 이렇게 하면 이게 보이잖아요. 음, 좀 이상하잖아. 근데 밴드는 그렇게 하지 않는 이유가 뭐냐면 좀 밴드를 많이 안 해주는 이유는 좀 뭐라 그럴까? 무슨 범죄자 끌려갈 때 묶는 것처럼 묶인 것처럼 보여요, 그게. 그리고 자기가 그렇게 느낄 수가 있, 있고 또 수치심이 좀 들 수가 있어. 그렇게는 안 한다 그러더라고. 근데 영, 정 원하면 하다 하다가 야, 이 사람은 무조건 고쳐줘야 되는데 어떤 방법이 없을까라고 했을 때 그걸 묶어요, 몸을. 근데 그거는 그 다음 단계고, 그 전에 이렇게 한번 이걸로 해보는 겁니다. 어드레스를 하고 이거를 끼면, 자, 의외로 많이 남아요. 그러면 이게 막 흘러내릴 것 같다면 좀 더 위로 좀 더 올려도 돼요. 음. 그러면 이렇게 하면 이게 왼쪽에서 이렇게 나타날 수가 없어. 이게 팔이 벌어질 수가 없어. 이게 팔을 벌리면 팔이 아파요. 너, 엄청 아파, 이거는. 그래서 처음에는 살살 해보는 거예요. 살살. 뒤로 논단 말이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요거를 이제 하다 보면은 이게 점점 내려옵니다. 내려와도 돼요. 음.
어, 이렇게 이거를 끼면 왼팔이 벌어지는 거를 방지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해갖고 이걸로 앞으로 던져서 치다 쳐. 근데도 슬라이스가 나고 공이 잘 안 맞아. 그러면은 의외로 이 골반을 잘못 쓰는 분들이 많단 말이에요. 딱 버티고 왼다리 백스윙 때도 오른쪽이 딱 버티고 다운스윙하고 공 맞을 때도 딱 버티고 빵! 빵! 이렇게 까야 되는데 이게 못 버티는 말이지. 그러면은 결과적으로 보면은 이게 다운스윙 할 때 돌아버리는 거야, 이게. 그러면 이거를 또 어떻게 할 거냐. 이거는 고치는 걸, 그러니까 하체가 빨리 도는 거를 어떻게 잡을 거냐. 그거는 요것도 어, 구 년 전에 배운 겁니다. 이제 또 이런, 이런 게 있죠. 이런 거. Alignment stick. 이게 이제 두 개 한 쌍이라 하나 사면 두 개씩 들어있어요. 그럼 이거를 또 뭐 보통 보면 바닥에 이렇게 놓고선 이제 아 스탠스 여기 서서 뭐 이렇게 하겠다라고 놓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한데 이거를 어떻게 이용을 하냐. 추링을 입으면 안 되고 일반 그 벨트를 찰 수 있는 바지에다가 오른쪽 첫 번째 여기다가 이거 낍니다. 그리고 벨트 밑으로 해서 낍니다. 이렇게. 그러면 요게 이렇게 딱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놔도 되고요. 이렇게 밀어갖고 오른쪽으로 빼면 돼요. 이렇게 놓고 스윙을 해보는 거예요, 내가. 자, 이걸 놓고 스윙을 한번 해볼게요. 안 닿죠, 이게. 이거를 엉덩이를 골반 돌리는 거를 빨리 돌리는 분들은 하면 이게 걸려요. 걸려, 이게. 오른쪽에 있으면 좀 이게 좀 처지네. 해갖고 걸리네. 그러면 이게 반씩 이렇게 두고 해도 돼요. 반씩 두고. 근데 이거를 할 때는 풀스윙이 아니라 하프스윙만 해야 돼요. 풀스윙이 아니라 하프스윙.
근데 이거를 하면 다 안 닿아야 되냐? 그건 아니고 살짝 살짝 닿기는 해요. 살짝 살짝, 이게 펀치샷 연습을 할 때 그렇게 하는 건데 살짝 살짝 닿기는 합니다. 살짝 살짝 닿긴 해도 최대한 안 닿게 해야 되는데, 하체를 너무 많이 쓰고 하체를 쓰면서 공을 때리고 이런 사람들은 이게 쓰면 이게 걸려 걸려. 그래서 이거를 끼고 하실 거면은 빈스윙을 천천히 한번 해봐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럼 내가 골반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도 알아요. 그리고 골반이 얼만큼 돌아다니면 피니시 때 여기서 봐야겠다. 이렇게 보면 피니시를 딱 하면 이게 이렇게 돌면 안 되고요. 이게 지금 그 타겟 정면을 바라본 거라고 보면 약간 요 정도가 돼야 돼요. 돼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타겟을 딱 다 바라보고 있는 게 아니라 약간 이런 식으로 좀 덜, 덜 돌아야 돼요. 그게 맞아요. 하프 스윙만 이렇게 하고 연습을 하면서, 자, 하체 잡는 거, 왜 그러냐면 이게 하체를 너무 막 빨리 돌려버리면 또 문제가 생기니까, 그 다음에 팔이 굽으면 문제가 생기니까 이거 같이 하는 겁니다. 이제 양쪽에 끼고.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하면 돈이 안 되는 거죠. 왜냐면 이거는 집에 다 있고 웬만한 분들은 하나씩 다 갖고 있, 있단 말이죠. 빼게 보면 안 쓰는 분도 많고요. 이거를 갖고 계신 분들은 무조건 두 개를 갖고 있어요. 하나를 빌리시면 됩니다. 사지 말고. 그래서 팔에 끼고, 저는 살이 없어가지고 요게 좀 흘러내리네. 팔에 끼고 허리에 끼고 어드레스 하고 하프 스윙만 하는 겁니다. 어디 어떻게? 뒤에서 앞으로. 손에 아구의 힘은 빼고 이렇게 갖고 이 긴장감, 이 긴장도만 유지하는 거예요. 이렇게 풀리지 않게. 그리고 꽉 잡지 않고.
이렇게 연습을 해보시면 좋고, 이게 또 왜 괜찮냐면 이게 백에 들어가도 별 부피가 차지하질 않아요. 이렇게 두 개, 음, 이거를 사용해서 연습을 좀 하면 음, 좋습니다.